이 경기의 무대는 부에노스아이레스의 에스타디오 알베르토 제이 아르만도입니다. 라 봄보네라로 알려진 곳인데요. 초콜릿 상자라는 이름처럼 독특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오늘 경기는 대한민국 대 요르단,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.
Y aquí están. Den la bienvenida a los jugadores.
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. 대한민국의 애국가가 연주되겠습니다. 자, 사 오 일 형태로 보이는데요. 어, 이렇게 되면 원톱백에 기대하는 부분이 커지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제일 중요한 것은 역시 고립되지 않는 겁니다. 아니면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빌드업에 변칙을 줄 수도 있습니다. 원톱의 전술적인 움직임이 관건입니다.
예, 그렇다면 역시 원톱백의 상대팀의 견제가 참 심할 것 같은데요.
맞습니다. 분명히 의식하고 있을 겁니다. 원톱이 볼을 받지 못하도록 강하게 압박이 들어갈 겁니다.
킥오프합니다. 대한민국 대 요르단. 오늘의 친선전 시작됐습니다. 대한민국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. 백승호 측면으로 이어집니다. 이강인 옵사이드입니다.
이강인, 멋진 콤비 플레이,
만들 수 있나요?
슈팅! 대한민국 앞서갑니다. 선제골입니다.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. 슈팅 이전의 퍼스트 터치가 정말 절묘했습니다.
볼 터치에서부터 슈팅까지 완벽하게 이어지면서 골을 넣었어요.
Gol de Corea del Sur, convertido en el minuto ocho.
정말 환상적인 동작이었습니다.
Número siete.